네 번째, 지불 방법과 지불 금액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만 원짜리가 있었어요. 만 원짜리가 두 개 있었습니다. 자, 오천 원짜리가 한 개 있었어요. 천 원짜리가 네 개 있었습니다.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몇 개입니까?
이십구, 아, 이십구, 이십구.
어. 이십구요? 지불 금액은? 이건 이런 거지? 방법은 뭐냐면은 얘가 안 내거나 한 개 내거나 두 개 낼 때마다 얘를 안 내거나 한 개 낼 수 있고 그때마다 영 개부터 네 개까지 낼 수 있는 경우니까 이 이십구라는 것은 실제로 이렇다는 거지. 세 개, 두 개, 다섯 개인데 안 내는 거는 빼줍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지불 금액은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은 자, 만 원짜리 두 개가 있었어요. 오천 원짜리 세 개가 있었어요. 천 원짜리 두 개가 있었습니다. 자, 이럴 때 이제 문제가 생겨요. 지불 방법은 뭐지? 그냥 똑같이 안 내거나 한 개 내거나 두 개 내거나 했을 때 삼, 그 다음 뭐야? 사, 삼, 마, 일 해서 삼십오까지가 되는 거지.
네.
근데 지불 금액이 여기서 고장이 나. 어떻게 고장이 나? 그냥 만 원 한 장 내는 거랑 오천 원 두 장 내는 게 겹쳐버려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지불 금액은 이럴, 이럴 때 바꾸시면 된다고. 지불 금액, 낮은 단위 화폐가 높은 단위, 나보다 높은 단위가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오천 원짜리가 만 원 이런 거. 높은 단위 화폐를 표현할 수 있을 때 오천 원 두 장으로 만 원을 표현할 수 있어. 오케이? 그럴 때 어떻게 한다고? 높은 단위를 어떻게? 낮은 단위로 환전하세요. 알겠어요? 만 원짜리 한 개 내는 거야. 다 필요 없어. 오천 원짜리 그냥 두 개 내는 걸로 퉁 칠래. 이해되지? 그러면은 얘는 지불 금액을 셀 때에는 뭐라고 하시면 돼? 만 원짜리 두 장을 오천 원짜리 몇 장? 네 장. 그러면 오천 원짜리 총 몇 장?
일곱 장.
요거를 퉁 쳐가지고 오천 원짜리 일곱 장으로 보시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그럼 몇 개야? 팔 곱하기 삼 이렇게 계산하시는 거야. 이해되겠어? 오천 원짜리 일곱 개를 낼 수 있는 경우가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가 되는 것이고, 천 원짜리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빼기 일 해서 스물세 개가 되겠다. 여기까지 됐어? 자, 그럼 이제 보자. 이렇게 되면 싹 다 천 원짜리로 바꿔야 되는 거야. 알겠어요? 그럼 총 얼마야? 이만 삼만 오천에 여기까지 해서 얼마 있어 나? 사만 천 원 있어. 지불 금액 낼 수 있는 건 뭐야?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, 사천 원 이렇게 해서 사만 천 원까지. 이해되겠어? 낮은 단위까지 있으면 걔가 쫙 다 바뀌어야 돼. 자, 이렇게 됐어요. 넘어가.